자, 오늘 할 게임은. 나카 t e 잠시만요! 좀 오오오오! 3, 2, 어? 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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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결과. t h PDA has now rebooted in e m e r g e 뭐 없나? 뭐르니까다 들고 나가자. 오케이. 수리 도구. 산으로 이걸 만든다고? 거기가 없네. 일단 수리 도구가 필요. 하겠죠 나가 봅시다. 어, 이건 뭐지? 아, 수리 도구 이것도 다저거구만 누구세요? 어어어어, 어, 누구세요? Zero human life 어, 저거 내 우주선 아니야? 같이 떨어졌네, 여기로. 상상하게! 오! 오, 뭐야? 쟤 물려가는데요? 우와! 오, 어, 뭐야? 산성버섯이다. 이거 뭐 어떻게 파. 협회함을 어떻게... 어떻게 보시죠? 아, 이렇게 오! 근데 얘는 대단하네. 이거 맨손으로 잡네, 그냥. 물고기. 친구네 음식 물 무조건 생존엔 물이 필수죠. 뿌리 도구 실리콘 고무를 어떻게 만들어요? 미역 덩굴 씨앗 군집 두개 미역 덩굴을 찾으러 가죠. 얘네가 미오 아니에요? 아 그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찾았다! <분위기> 깜짝아, 아, 어 근데 나 피가 가면 안 되겠죠? 집을 가야 겠죠. 계속 빨간색 아니었나요? 오 여기다 도구 생존용 칼 오이씨 타고 나가 다 죽었다 동굴로 가야 되는데 동굴 어쩌고 가져와야 되는데 아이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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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잉! 왜 자꾸 여기서 나오는 거야? 찾았다. 어? 이거 내 것도 없나? 토리도구, 토리도구. 짜잔. 수리에 추리야 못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뭐야 염동력 쓰는데? 오 아빠 이것도 지지지지 라디오 아아저 조난 당했어요 삐삐삐 9 h o u r 여기서 기다려야 되나요? 오! 다리 왜 이렇게 커? 미쳤다. 움직이는 것 같은데? 우와, 돈다! 우와, 대박 이쁘다. 뭐야? 출동이다! s a i l o m 그래서 나 구조 언제하러? 저 구조 언제하러 오시는 거예요? 레비아탄급의 포식자가 서식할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레벨의 외계 박테리아에 의해 수질 오염되어 있습니다. 이 행성은 연방 관할 우주 너머에 위치하며 구조가 어려울 고. 것... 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나 살려줘! 나... 나... 그런 건가? 뭘 만들어야 될까요, 이제? 아, 산소 탱크! 산소 탱크다! 아! 조기적으로 온다. 이곳은 아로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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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오로라 호 폭발한다는데요? 여기 안에 있으면 되나? 나 나가기 좀 무서운데. 나가도 되나? 폭발한다면서? 잠깐만. 2번 자신을 스캔하기 F 오오 아아 비비비비비비비비비 어? <laughs> 이걸로도 때려잡을 수 있구나 뭐할거 없나? 어? 어? 얘 상자는 못하나요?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요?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어, 올라 올라가 올라가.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었나? 어? 메시지 온 건가? 어. 오. 오? Also, don't go home without us. Seriously. Mm. Three out. Oh. Signal location uploaded to PDAC. A quantum detonation has occurred in the Aurora's drive. The reactor will reach a supercritical state in T minus 10, 9, 8, 7, 6. Oh, five, 블루프린트 데이터베이스. 뭐야, 나 이제 바, 저거 저거 입어야 돼? 방사선 방호복? 근데 지금 당장 이걸 구하러 나갈 수가 없잖아요. 섬유 근무라고 나? 아니, 섬유 근무를 어떻게 만든? 나가도 되는 거예요, 이거? 나 방사능 저거 되는 거 아닌가? 그냥 나와도 되는 건가?